이 라인에 근린 상권이 이루어져 있고 역세권 상권이 이루어져 있으며 그 가게들의 구성비가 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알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림역 4번 출구 미건부동산 마채연입니다. 신림역 상권 1층 상가가 왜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이네요. 2번 출구 갔다 왔고요. 6번 출구 갔다 왔고요. 지난주에는 5번 출구, 그리고 이번 주에는 드디어 1번 출구를 갔다 올 예정입니다. 1번 출구에는요, 이쪽에 양지병원이라는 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원동이라는 주거지가 있고, 서원동에도 약 인구가 한 22,000명에서 23,000명 정도 평균 인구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렇다 하면은 오늘은 신림역 상권 중에서 1번 출구 상권 함께 연구해보고 다녀보겠습니다. 내 고객이 어디서 올까라는 판단을 하기 위해서 늘 제가 강조드리죠. 상권의 종류를 판단하기 위해서는요, 여기 보시면은요, 배후 유효 수요를 알아야 합니다. 배후 수요가 어디서 어떻게 오는지, 이 배후 유효 수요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가 중요하고요. 또 이 길을 누가 걸어 다니는지, 어떠한 유동인구가 있는지도 중요하고요. 또 이 유동인구의 배후 수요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도 중요합니다. 이런 유동인구와 배후 수요와 동선의 흐름이 상권의 종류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들이 되는 거죠. 1터와 3터라는 내 부동산 마련 도움이 될 것이고요. 지역, 입지, 상권을 판단하면 여러분들께서 꼬마 빌딩에 굉장히 관심이 많죠. 내가 매월 받는 월급 말고 자영업으로 매월 버는 돈 말고 플러스 알파로 월세 수익이 적어도 300만 원, 500만 원, 700만 원, 1000만 원 정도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신 분들 되게 많죠. 우리가 경제적 독립을 하는 게 옛날에는 개미처럼 일을 해서 경제가 발전하는 거와 함께 내 재산도 불어났지만 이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내가 하냐에 따라서 내 경제적 독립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판단이 되는 겁니다. 자, 신림역 1번 출구는 양지병원 방향으로 저희가 볼 텐데요. 지도입니다. 여기가 1번 출구고요. 1번 출구에서 쭉 300m 지점 여기 정도까지 분포를 할 거고요. 여기 가다 보면 양지병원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청년주택도 있고요. 이렇게 1층 상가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볼 거고요.
여기가 약간 언덕이에요. 옛날에 신림역에 부자들이 살았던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원동의 주거 인구는요, 6월 말 현재 22,956명입니다. 23,000명이 약간 안 되네요. 서원동은 요렇게가 서원동이에요. 그렇다 하면은 이 인구가 어떻게 올까에 대해서 지금 저와 함께 서원동 1번 출구서부터 300m 지점인 여기 한 강강술래 정도까지 걸어가 볼까요? 1층에 어떤 업종이 입점이 되어 있는지, 2층에는 어떤 업종이 입점이 되어 있는지 함께 보시면서 고객이 어디서 올까, 왜 이런 업종이 들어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함께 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출구를 막 나오면은요, 우측으로 타임스트림스가 있어요. 타임스트림스 아래에는 스타벅스가 있고요. 주택가 입구답게 여느 아파트 단지들도 그렇죠. 부동산이 즐비하게 있다라는 걸 느낄 텐데요. 서원동 입구예요. 오른쪽으로 채광타워도 있고요. 청년주택이죠. 근린 상권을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서원동은 역세권 마을입니다. 원룸주택들이 많아요. 원룸형의 단독 다가구 주택, 주인이 살면서 20대, 30대에게 임대를 하는 그런 주택들이 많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찬찬히 1층과 2층 상가에 어떤 업종들이 들어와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많죠. 생삼겹살, 삼겹살집, 생삼겹살인지는 모르겠고요. 삼겹살집, 편의점, 학원도 보이고 치킨집도 보이죠? 미술학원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요즘은 미술학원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보다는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미술학원들이 참 많죠. 파리바게트가 있고요. 두 번째 골목이라고 보죠. 위층으로 올라가는 건데 약간 높다, 지대가 높다라는 게 보이죠? 약국, 또 운동하는데 피트니스 짐이 있고요. 여기는 원래 교회였어요. 신림중앙교회였는데 양지병원에서 매입을 해서 지금 사용하려고 하고 있는 중이죠. 아마 리모델링 중인 걸로 보여지고요. 양지병원이 보입니다. 여기는 좀 빨리 지나가 볼까요?
던킨도넛 1층이죠. 병원도 있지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사갈 것 같고 편의점 이렇게 같이 들어있죠. 한솥 도시락집이죠. 갈비집 보여요? 황제갈비 한돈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돼지갈비 전문점일까요? 마사지샵도 있고 위로 올라가면 또 마을 주택가로 올라가는 거고요. 약국 보이고 병원 옆이니까. 도장 인쇄 현수막. 요즘 문구점 없죠? 문구점이 없는데 여기 크게 문구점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제본도 하고 현수막도 하나 봅니다. 안쪽으로 커피숍 보이면서 마을 입구고요. 학원, 초중고등학생을 위한 학원인데 뒤쪽이 아무래도 주택가고 40대, 50대, 30대 후반부터 50대 초반까지 자녀를 기르는 그런 인구가 많기 때문이겠죠? GS25 또 미술학원 보이네요. 이 라인에는 미술학원이 참 많죠? 왜일까요? 네, 마을로 들어가고 여기 공터 있고요. 이 땅은 매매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번에 리모델링해서 임차인을 새로 맞은 1조 빌딩 은천교회 보이고요. 1조 빌딩은 1층이 주차장이에요. 그리고 2부자리 보이는데 그 안쪽 오른쪽으로 또 주택가 들어가죠. 골목길이 몇 개나 있었죠? 까먹었네요. 그 골목 골목마다 사람들이 내려오겠죠. 이제 강강술래 고깃집이 보입니다. 이렇게 1층까지 우리가 살펴봤고요. 여기까지가 신림역 1번 출구에서부터 약 300m 정도의 지점입니다. 또 마을로 올라가는 동선 골목길이고요. 강강술래 여기까지 왔습니다.
잘 보셨나요? 고객이 어디서 올지, 어떤 고객일지 한번 생각하면서 보셨어요? 우리 상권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인 인구에 대해서 한번 보죠. 유동인구와 직장 주거인구인데 이거는 단순히 데이터에 의한 것입니다. 일평균 유동인구가 이 길은요, 11,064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토요일에 가장 많이 움직이고요. 최다 성별은 남성이 가장 많이 움직인대요. 그리고 60대 이상의 인구가 가장 많이 움직인다고 합니다. 60대 이상이면 지난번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60대, 70대, 80대가 되겠죠. 그 이상이 되겠죠. 그리고 직장 인구는요, 2178명이 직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현재 이 지역의 평균 소득은 299만 원, 주거 인구가 1502명, 주거 인구 평균 소득이 256만 원입니다. 내 고객이 어디서 올까를 생각하면서 같이 연구하자고 말씀드렸고요. 그렇다 하면 지도를 한번 볼게요. 저는요, 여기 신림역 1번 출구서부터 배후를 이렇게 잡았어요. 여기가 포도몰이 있고요. 요 안에 양지병원이 있고 여기에 직장 인구가 꽤 되겠네요. 이렇게 유동인구를 잡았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가 신림동 약 23,000명이 살고 있고 1, 2인 가구가 85% 이상이 되고 여기가 신사동, 여기가 약 22,000, 3,000명 정도, 또 여기가 신원동, 여기가 18,000명 정도. 지금 분석하고 있는 여기가 서원동인데 서원동에도 약 23,000명 정도가 사는데 그 중에서도 스페시픽하게 아주 좁게 이 부분을 유동인구가 나타나는 곳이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 1번 출구서부터 이렇게 걸어갔다 왔습니다. 세대 추이를 한번 볼게요. 분석 영역에는 933세대가 2021년 하반기에 살았는데 그 후로 1년, 2년이 지난 2023년 상반기 3년째에는 974명, 약간 인구가 늘었다 생각이 되죠. 인구 유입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서원동 전체에는 14,806세대가 서원동의 세대를 이루면서 삽니다. 자, 1층에 양지병원이 있는 사진을 제가 걸어놨는데 거꾸로네요. 이번에는 강강술래서부터 반대로 한번 걸어와 보려고 해요. 그 전에 우리가 유동인구 흐름 한번 볼게요. 자, 분석 영역의 인구를 봐야겠죠. 인구를 보면 우리가 유동인구가 중요한데 총 유동인구가 11,064명이에요. 그중에서 40대 이상과 20, 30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40대, 50대, 60대가 굵게 보면 2,000명, 2,000명, 2,000명이에요. 60대 이상이 2,800명인데 그러면 6,800명 정도가 4, 5, 60대인 거고요. 그 다음에 20대, 30대가 1,700명, 1,900명이에요. 그러면 1,600명 정도가 20대, 30대죠. 그럼 총 해서 보면은 3,000명 대 6,700명이니까 한 45% 정도의 20, 30대가 사는 거죠. 그리고 주중, 주말 유동인구 보면 주말은 금, 토, 일, 주중은 월, 화, 수, 목인데 보면은요, 10,000명, 10,000명, 11,000명, 10,000명이에요. 그러니까 평균 10,000명 정도의 유동인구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인데, 그 다음에 금, 토, 일은 마찬가지로 11,000명, 10,000명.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 토, 일까지가 골고루 10,000명 정도의 인구가, 유동인구가 있는 거예요. 특별히 더 많거나 특별히 더 작거나 그러지 않고 토요일에 가장 많은데 약 1,743명이 더 많은 거죠. 토요일에 인구가 가장 많긴 하지만 그 차이가 많지는 않다라는 거. 그리고 시간대별은 똑같아요. 6시에서 11시 출근 시간대에 2,626명, 퇴근 시간대에 2,732명, 출근과 퇴근 시간대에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어떤 고객이 어디서 올지를 보려면요, 배후 인구가 파악이 돼야 되고요. 유동인구의 구성비가 확인이 돼야 되고요. 그 배후 인구와 유동인구가 어느 동선을 타고 들어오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는 아까 강강술래서부터 신림역 1번 출구로 한번 같이 걸어오도록 하겠습니다.
1번 출구를 따라 300m 지점까지, 300m 지점인 강강술래부터 1번 출구까지 약 7개의 골목길이 남부순환로 대로변과 연결되어 있고 그 길마다 가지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대로변에는 대형 병원이 있고 황제갈비와 강강술래라는 큰 고깃집이 두 곳이 있습니다. 물론 메인 메뉴는 다르지요. 그리고 역세권 바로 옆에는 타임스트림스라는 쇼핑몰, 영화관이 있고요. 최강타워라는 청년주택과 상가를 가지고 있는 빌딩이 최근에 들어섰습니다. 그렇다면 내 고객은 어디에서 올까요? 서원동은 분석 영역 배후지요. 주인이 살면서 20대, 30대 청년에게 세를 주는 원룸형의 단독 다가구 주택이 많고요. 신림 하이츠빌라, 신한아파트, 어반스테이 등의 대단지의 다세대 연립들이 있고 이들은 가정을 이루는 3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의 가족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고객이 어디서 오는지, 또 이 라인에 근린 상권이 이루어져 있고 역세권 상권이 이루어져 있으며 그 가게들의 구성비가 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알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내 고객이 어디에서 올까를 판단하는 가장 기준은 배후 인구비와 유동 인구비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유동 인구가 어디에서 올까요? 신림역은요, 강남, 여의도 등의 업무단지가 매우 가깝습니다. 그곳으로 출퇴근하는 인구들이 바로 신림역 주변에서 사는 것이죠. 오늘은 1번 출구부터 300m 지점까지 1층, 2층의 입점에 있는 상가들의 분포비를 보면서 내 고객이 어디서 올까를 함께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역세권의 주거지를 보면은요, 역에서부터 동선을 따라 근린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데 내 가게의 입지, 내 건물의 입지가 어떤 동선을 따라 어떤 손님이 오는지 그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늘 염두에 두고 이렇게 상권 분석, 입지 분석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요, 자영업 창업 포인트였는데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